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기아 잘 버텼다, 오일선 회복이 상승 복귀 관건이라는 제목으로 기아 주가 차트를 분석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 토요일입니다.
기아 주가 분석은 그렇죠.
펀더멘탈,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 그 다음에 주가 파동 현재 위치 살펴보고 캔들 차트, 그 다음에 주가 추세와 추세 지속 전환 여부 진단하고 수급 살펴본 다음 매매 타점 알아보겠습니다. 기아는 뭐 그야말로 최고 이익이죠. 근데 이제 분기 영업이익이 하락해서 이제 실적이 꺾일 수도 있다. 우리, 이런 우려가 제일 걱정인 거죠. 올해 영업이익이 십이조인데 뭐 시가총액 삼십삼조, 예, 여타 뭐 어떤 소위 말하는 이차전지주들에 비하면 엄청난 실적이죠. 예, 기아 주가 영업이익, 이, 이 지금 약간 기아 주가 영업이익 괴리가 있는데 이제 그거를 괴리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 십이조 정도 나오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이게 이제 구월 달 기준이고, 근데 이천십이 년도에 한 이십이조 정도 시가총액이었는데 그때 영업이익이 삼조 오천억이었어요. 근데 지금 십이조면 삼 점 오 배 정도 되잖아요. 근데 주가는, 최고 주가는 아직 거기까지 못 미쳤어요. 음, 삼십오조. 그러면 앞으로 상당히 상승 여력이 있는 거죠, 원래는. 근데 지금 영업이익이 최고라서 그게 이제 약간 미스매치가 있는데, 아무튼 영업이익이 조금만 유지가 된다면 음, 최고 주가를 경신하고 이제 그 다음에 뭐 내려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거를 이제 근거로 이제 삼성전자하고 기아를 분석해 보면, 삼성전자 주가랑 이제 기아랑 이제 과거에는 이제 아웃퍼폼 하기도 하고 언더퍼폼 하기도 했는데 최근에는 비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 주가, 그렇죠. 영업이익이 지금 최저점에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주가 확실히 상승할 겁니다. 그래서 기아도 상승 대열에 동참하리라고 생각하고요. 아, 이거는 현대차한테 도움되는 얘기인데, 왜냐하면 지금 기아가 상당히 강하거든요. 현대차가 좀 약한데 아무튼 현대차하고 기아는 아무튼 운명 공동체이고 똑같습니다. 차 기업이기 때문에 약간 편차는 있는데 현대차도 기아 따라서 상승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거 뭐 기아 분석인데 현대차를 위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기아 이제 일목균형표 월봉 차트입니다. 기아는 일목균형표 월봉 차트 보니까 기아는 전환선이 상승하고 있죠. 그 위에 이제 캔들이 있는데 일단 음봉이 나오고 있는데 음봉이 살짝 침범했습니다. 그래도 아무튼 이 음봉이 전달 십이월 달이겠죠. 양봉 안에 있고 큰 문제는 아니네요. 어, 그래서 월봉상 상승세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봉도 지금 전환선이 위로 갔어요. 조정 와중에. 기준선은 이제 아래에 있고, 그 다음에 삼 연속 음봉이 떨어지면서 지금 기준선 아래로 내려와서 조정을 하고 있어요. 근데 아무튼 그 전환선하고 기준선 관계로 보면 상승세로 전환했다. 막 음, 아이러니컬하죠. 예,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일목균형표 일봉인데 기아. 근데 지금 보면 전환선이 지금 기준선 아래 내려왔죠. 그리고 주가가 전환선 아래 있고. 근데 구름대랑은 뭔데 후행스팬도 주가 위에 살짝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은 받았어요. 받았는데 음, 큰 문제는 없어 보이네요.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 조정을 받았다. 어쩔 수 없는 조정이니까. 그렇죠. 기아의 캔들 차트 이제, 어, 월봉입니다. 월봉 보니까 월봉 오월선 상승하고 있죠. <laughs> 현대차랑은 좀 틀려요, 기아는. 그리고 캔들이 오월선 침범도 안 했어요. 오월선 위에 있어요. 그래서 캔들이 또 십이월달 양봉 안에 들어있어서 역시 강한 종목답게 위에 있네요. 뭐 현대차랑 기아랑 뭐가 다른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현대차 주주분들은 기아를 보면서 믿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기아랑 현대는 똑같이 가거든요. 항상 주가가. 지금 약간 차이가 있는데 혹시 뭐 제가 모르는 현대차랑 기아랑 어, 아니죠. 뭐 저도 모르면 다른 사람 다 모르는 거니까. 전 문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현대차. 아, 기아 설명하고 있는데 현대차 자꾸 얘기하고 있는데 주봉을 보니까 지금 그렇죠. 십 주선 약간 내려왔어요. 그래서 내려왔지만 원래 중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 이 선 돌파하면 좀 어렵거든요. 근데 거기도 침범을 안 했고 어려, 기아는 사실은 중기는 사실 중기 장기 건드릴 게 없었어요. 이번 조정에 유일하게. 그렇죠. 일봉에서 보면 중기 매도 타점이 여기, 중기 매수자 부분을 여기서 매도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어디까지 조정받을 수 있냐면 여기까지 조정받을 수 있는데 최소한으로 조정받은 거예요. 고점까지만 딱. 그러니까 기아는 조정이 아주 양호했다. 게다가 지금 파동상 보면 그렇죠. A, B, C 이게 조정이 다 나온 건가요? 아, 이게 참 의심스럽긴 하네요. 아무튼 아무튼 조정은 많이 받았습니다. 많이 받아서 일단 오일선 위로만 올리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저점도 높아졌으니까 한번 월요일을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아가 현재까지는 문제가 없어요.
그쵸. 볼린저 밴드랑도 상당히 거리가 있고, 어, 요 근처까지 오지도 않았고 중심선 아래에 있는데, 일단은 주가의 변동속도 엘알에스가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벌써 올라오고 있어서 상승 시도를 할 것 같습니다. 알에스아이 과매도권으로 내려갔는데 살짝 내려갔는데 엠에이씨디 oscillator 살짝 줄었고, 그 다음에 stochastic 보면 지금 두 번, 두 번 try 했는데 실패했네요. 근데 세 번째 try 나오면 반등이 나올지 이제 봐야 되겠죠. 반등이, 어, 오일선, 오일선 위로 올라오면 되는데, 음, 반등이 나올 시점은 됐다. 그런 생각입니다. 그러면 그렇죠. 기아가 지금 외국인이 먼저 사서 올리고, 그 다음에 기관 따라 사서 올린 다음에 프로그램 물량 좀 나오고, 사실 매도 물량 크게 없었어요. 크게 없었는데도 조정은 좀 심하게 받았다. 조정 심하게 받았네요. 일단 아무튼 고점에 있다 보니까 많이 던진 것 같아요. 개인분들도. 그래서 그 세력들 물량 많이 안 나왔습니다. 많이 물량 많이 안 나왔고. 그렇죠. 월봉 다시 보면 큰 문제 없어요. 월봉은 상승 추세, 상승선 유지하고 있고, 그냥 조정 받을 때 돼서 조정 받은 거예요. 여기 걸리잖아요. 추세대 상단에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고, 주봉도, 주봉도 잘 지켰어요. 그래서 추선 약간 이탈했는데, 음, 지금은 이제 반등을 노릴 타이밍인 것 같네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오일선 위로 올라가는 게 이제 급선무인데, 아무튼 월요일날 한번 올라갈지 봐야 되겠네요. 일단 큰 문제는 없으니까. 그래도 올라가더라도 이게 추세 이십일선에 걸리거나 아니면 이 추세대에 걸릴 공산이 큽니다. 이거. 그래서 반등이 나오면 이것도 이제 한번 자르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이게 좀 워낙 세니까 이게 구만 칠천 원 이 정도까지 갈 수도 있어요. 반등이 나오면. 이십일선에서 막힐 수도 있지만, 아무튼 반등이 나오면 음, 이런 데 막혀가지고 밀리면 그때 한번 잘랐다가 다시 한번 재매수하는 전략도 좋습니다. 근데 뭐 장기 매매하시는 분은, 장기 투자자분들은 건드릴 필요가 없고, 지금 단타 노리신 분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하루 되세요.
본 동영상은 투자 권유 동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으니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고 본 동영상은 참고만 하십시오.